안녕하세요. 부동산 여행 티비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익산시 금마면 서고도리 오금산자락 전원마을 안 품격 있는 전원주택입니다. 먼저 항공영상으로 전체적인 단지 모습과 주택 모습 살펴보시겠습니다. 지상으로 내려와 오늘의 주택 현황 상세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본 주택은 보전녹지지역 대지 백구십구 평 위에 연면적 삼십팔 평 규모로 이천이십일 년 일반 철골구조로 건축되었으며 현 소유주께서 직접 건축에 참여하셔서 정성스럽게 지으신 주택입니다. 차량으로 익산 시내 부송동까지 십삼 분 거리여서 일상생활하시는데도 전혀 불편함이 없으며 서동공원 칠 분, 미륵사지가 팔 분여 거리에 위치해 있어 여유시간에 자연을 느끼며 산행을 즐기시기에도 좋은 위치의 주택입니다. 울타리 안 넓은 잔디마당이 인상적이며 정원도 예쁘게 꾸며놓으셨고 한켠에 작은 텃밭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차량 두 대 주차 가능한 지하 주차장 지붕에는 삼 킬로와트 태양광 패널을 설치해 놓으셨고 주택 옆 빈 공간에는 야외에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아담한 정자와 작은 창고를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주택의 예쁜 야경 모습도 감상해 보시겠습니다.
이제 주택 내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일 층에는 방 둘, 욕실 둘, 거실, 주방, 보조주방 겸 다용도실이 있습니다. 현관 입구 왼편으로 드레스룸과 욕실이 딸린 안방이 위치해 있고요. 이 층으로 오르는 계단 옆으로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. 오른편에 방이 하나 더 있고요. 복도 안쪽으로는 천정 높고 바깥 풍경을 잘 감상할 수 있는 시원스러운 거실과 주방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바닥은 대리석으로 시공을 하시고 조명 또한 신경을 많이 쓰신 덕에 주택 내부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물씬 풍기고 있습니다. 주방 옆 보조주방 겸 다용도실입니다. 계단을 올라 이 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이 층은 방 둘, 욕실, 테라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건축물 대장상 일 층 주택이지만 건물 층고를 높게 만들어 이 층 공간 양쪽에 방을 만들어 놓으신 주택입니다.
내부에 화장실이 딸려있는 방입니다. 영상 잘 보셨나요? 오늘 소개해드린 금마면 서고도리 마당 넓고 전망 탁 트인 전원주택의 매매 가격은 칠억 팔천만 원에 진행 중입니다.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클릭하시면 다음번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.